네, 안녕하세요. 이곳은 도봉구? 의정부 쪽에 있는 카페 아르이라는 카페입니다. 이쪽은 이제 프랑스 아르를 모티브로 한 카페인데, 지금 이쪽으로는 이제 레스토랑인데 음식을 주로 이제 먹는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이 뒤쪽으로는 식사를 할 수 있고, 여기는 빵을 이렇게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. 정말 이 분위기는 소개팅을 해도 정말 빠짐없는 그런 이제 장소고, 지금 이쪽은 야외랑 또 이제 다른 실내 공간인데, 그 다음에 지금 이쪽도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밑으로는 네, 파우더룸도 있고 쇼핑몰 촬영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이 카페 아르의 메인 분수. 네, 이거는 좀 되게 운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벽들은 다 가벽으로 이제 그냥 조명만 설치를 해놓은 것 같은데, 들어가지는 못하게 해놓은 것 같아요. 정말 소개팅하기에 딱 좋은 그런 카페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. 이번 영상은 여기 카페 아르를 한번 보여드리는 영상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할게요. 안녕!